자, 오늘은 어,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의 계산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의 계산 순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요, 우리 덧셈, 뺄셈, 곱셈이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근데 이번 시간에는 덧셈, 뺄셈, 나눗셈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괄호가 없을 때, 그리고 있을 때, 여기 비교를 또 한번 해볼 거거든요. 자, 근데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다, 다시 한번 이야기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레벨 일짜리는 덧셈과 뺄셈이었어요. 자, 레벨 이짜리가 곱셈과 나눗셈이었죠. 자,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히든 카드가 바로 뭐였어요? 바로, 바로 괄호였습니다. 괄호, 괄호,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제일 먼저 했었고, 그 다음 레벨 높은 순서대로 하는 거였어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도 마찬가지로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자, 슬기네 가족은요, 탁본 체험을 하려고 한대요. 놓여있던 한지 열 장에 더 받아온 한지 열네 장을 합하여, 합해서 네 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졌습니다. 슬, 슬기가 탁본 체험에서 한지 세 장을 사용하면 슬기에게 남는 한지는 몇 장인지 알아보자 그랬죠. 자, 처음부터 다시 봐볼게요. 처음에 원래 놓여있던 한지 열 장에다가 더 받아왔대요. 몇 장을 더 받아왔어요? 열네 장을 더 받아왔어요. 자, 열네 장을 더 받아왔는데 여기에서 몇 명이 똑같이 나눠 가진 거예요? 자, 네 명이 똑같이 나눠 가졌고요. 그러면 여기서 슬기가 탁본 체험에서 한지 세 장을 사용하면 슬기에게 남는 한지는 몇 장인지 알아보자 그랬죠. 자, 우리 교과서 십육 쪽부터 같이 볼게요. 자, 그럼 먼저 무엇을 먼저 구해야 될까요? 먼저 무엇을 구해야 될까요? 그렇죠. 지금 처음에 원래 놓여있던 거에다 가져온 거에서 슬기네 가족이 가지고 있는 한지의 수를 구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교과서 동그라미 같이 봐봅시다. 슬기에게 남는 한지는 몇 장인지 구하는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보면 그 아래 친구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자, 슬기네 가족이 가지고 있는 한지가 모두 몇 장인지 더해요. 슬기네 가족이 가지고 있는 한지 모두 몇 장인지 더한 뒤에 그 다음에 나누어 가진 한지의 수를 나눗셈해서 나온 수에다가 그 다음에 슬기가 쓴 한지의 양을 빼면 되죠. 자, 다시 봐볼게요. 자, 그러면 슬기네 가족이 가지고 있는 한지는 모두 몇 장인가요? 그쵸? 원래 놓여있던 열 장에다가 추가로 열네 장을 더 받아왔으니까 스물네 장이죠. 즉 십 더하기 십사는 이십사 이렇게 되겠죠. 우리 교과서 지금 십칠 쪽이거든요. 십칠 쪽 봅시다. 십칠 쪽에 같이 보면 돼요. 자, 그러면 자, 먼저 계산한 부분을 괄호로 묶어 한 명에게 나누어져 한지는 몇 장인지 구하는 식을 써보자 그러는데요. 자, 다 합쳐서 스물네 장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스물네 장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죠? 몇, 그 몇 명이 똑같이 나눠 가진 거예요? 네 명이 똑같이 나눠 가졌으니까 사로 나눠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처음에 받은 한지의 수를 먼저 계산해서 괄호를 묶어요. 즉, 십 더하기 십사를 괄호로 묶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처음에 받은 한지의 수는 스물네 장인데 가족의 수는, 가족의 수는 네 명이니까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십 더하기 십사를 괄호로 이렇게 묶어주고요. 그 다음에 나누기 사는 육 이렇게 교과서 십칠 쪽 첫 번째 동그라미에다가 정리해 주시면 돼요. 시간이 부족하면 영상을 멈추고 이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엔요. 자, 슬기가 탁본 체험에서 한지 세 장을 썼어요. 세 장을 사용하면 슬기에게 남는 한지는 몇 장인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자, 나타내보자 그랬죠. 자, 그러면 십 더하기 십사는 사. 여기까지는 방금 나눠 가진 거고요. 그 다음에 세 장을 썼으니까 빼기 삼을 해주겠죠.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십 더하기 십사 괄호로 묶어주고 나누기 사 빼기 삼은 삼 이런 식으로 우리 교과서 두 번째 동그라미에다가 정리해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계산하는 순서를 한번 이야기해보면요. 자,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원래 가장 먼저 뭘 해야 돼요? 레벨 이인, 레벨 이인 나눗셈 원래 먼저 해야 돼요. 그런데 여기 뭐가 더 먼저 있어요? 끝판왕 히든카드인 지금 괄호가 있죠. 그래서 괄호가 있는 쪽은 괄호를 먼저 계산해요. 그 다음에 뭘 한 거예요? 나눗셈을 했잖아요. 자, 교과서 같이 봅시다. 방금 내용이랑 지금 내용을 우리 교과서에다 정리하시면 돼요. 자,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뭘 먼저 계산한다고요? 그렇죠. 바로 나눗셈을 먼저 계산합니다. 이렇게 섞여 있으면 나눗셈을 먼저 하는데, 그런데 뭐가 있으면? 괄호가 있으면 괄호 안을 가장 먼저 계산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같이 봐볼게요. 십칠 더하기 십삼 하면 얼마인가요? 삼십이죠. 자, 삼십을 가장 먼저 해요. 왜? 괄호가 있으니까. 그 다음 뭐래요? 빼기를 해야 되나 나누기를 해야 되나요? 레벨 이인 나누기를 해야겠죠. 나누기 오 해주, 해주고, 그러면 삼십 나누기 오는 육이 되니까 육에서 삼을 다시 빼주면 삼 이렇게 되겠죠. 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순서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괄호가 있고 없고 차이도 봐야겠죠. 그러면 일 번과 이 번 차이점 뭐예요? 바로 맞아요. 일 번은 괄호가 없고요. 이 번은 괄호가 있어요. 그러면 일 번의 계산 순서 봐볼게요. 자, 여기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뭘까요? 빼기, 나누기, 더하기. 괄호가 없어요. 레벨 이인 뭘 먼저 해야 돼요? 나누기를 먼저 해야겠죠. 나누기. 자, 그러면 계산 순서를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십이 나누기 삼, 일 번. 그 다음에 삼십에서 이걸 빼고 다시 육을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나누기 삼을 하면 사가 되고 삼십에서 사를 빼면 이십육이 되고요. 이십육에서 육을 더하면 삼십이가 됩니다. 자, 이 번은 어떨까요?
이 번은 괄호가 있으니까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하면 됩니다. 왜? 나누기가 더하기보다 먼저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삼십에서 십이를 빼면 십팔이 되고 십팔 나누기 삼을 해주면 육이 되고 육에다가 육을 더하면 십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두 식의 계산 순서에 따라서 계산 결과가 달라지잖아요. 일 번은 삼십이이고 이 번은 십이가 되잖아요. 자, 이런 것처럼 두 식의 계산 결과가 다른 이유는 왜 그런가요? 예전에 계속 배웠던 거죠. 그렇죠. 괄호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계산 순서가 달라지기 때문에, 즉 이 번은 괄호가 있어서 괄호 안을 먼저 계산했기 때문에 계산 값이 달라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요, 여기까지 같이 풀어봅시다. 삼 번 파 한 단은요 사천오백 원이고요. 당근 한 개는 팔백 원, 배추 네 포기는 만 이천 원이에요. 파 한 단의 값이 당근 한 개와 배추 한 포, 한 포기를 같이 산 값보다 얼마나 더 비싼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보자 그랬죠. 자, 파 한 단의 값이 당근 한 개와 배추 한 포기를 같이 산 값이에요. 자, 자, 파 한 단 값이 당근 한 개와 배추 한 포기를 같이 산 값보다 얼마나 더 비싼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보자 그랬죠. 그러면 사천오백에서 빼주는데 뭘 빼줘야 돼요? 파 한 단 가격이 사천오백이니까 사천오백에서 빼주는데 뭘 빼요? 당근 한 개 빼주고요. 배추도 한 포기 해줘야, 빼줘야 돼요. 배추도 한 포기 빼줘야겠죠. 그쵸? 사천오백에서 당근도 빼주고 배추도 한 포기 빼줘야 돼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뺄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돼요? 지금 나와 있는 건 배추 네 포기가 만 이천 원이니까, 자, 배추 한 포기는 얼마예요? 나누기 사를 해주면 되겠죠. 즉 만 이천 나누기 사가 될 거예요. 그죠? 자, 만 이천 사, 나누기 사는 배추 한 포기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당근 한 개는 팔백 원이잖아요. 그래서 문제에 나온 것처럼 당근 한 개와 배추 한 포기 값을 더해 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사천오백에서 빼줘야겠죠. 사천오백 빼주죠. 파 한 단에서. 그러면 이게 당근 한 개고 이게 배추 한 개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개를 괄호로 묶어줘요. 이렇게. 그러면은 팔백에다가 만 이천 나누기 사 이게 나오겠죠. 그래서 계산 순서는 이거를 먼저 하게 돼서 삼천 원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팔백과 삼천을 더해서 아마 사천백이 될 거예요. 그 사천백을 사천오백에서 빼주면 되겠죠. 자, 다시. 그래서 처음에 파 한 단 값인 사천오백 원에서 당근 한 개와 배추 한 포기 값을 괄호로 묶어요. 근데 배추 한 포기는 배추 네 포기에서 네 포기 값이 만 이천 원이니까 나누기 사를 해주는 게 되겠죠. 그래서 이걸 괄호로 묶은 값을 빼주면 이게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칠백 원이 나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지금 네 개가 한꺼번에 섞인 거 안 했잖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다 섞여 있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